갤럭시 에이 오십이 에스는 온라인상에서 특히 유튜브나 블로그, 인터넷상에서는 정말 최강의 폰으로 소문이 나 있습니다. 실제로도 이 가성비가 좋아서 사용했던 분들, 구매하고 실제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칭찬을 아끼지 않는 제품인데, 그리고 갤럭시 에이 오십이 에스가 출시된 다음에 나왔던 A53과 퀀텀 쓰리가 기대에 미치지 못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현재도 에이 오십이 에스의 인기가 정말 대단한데요. 갤럭시 에이 오십이 에스는 유월 첫째 주에 SK텔레콤의 공시지원금이 사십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어, 오늘 날짜 유월 십칠일 금요일 기준으로 공시지원금이 무려 오십만 원까지 상향이 됐습니다. 갤럭시 에이 오십이 에스의 출고가가 오십구만 구천오백 원인데 방수 방진에 뭐 성능도 나쁘지 않고 외장 메모리 슬롯도 들어가기 때문에 용량도 확장할 수 있고, 실제로 사용했을 때의 그 부드러움과 성능 만족도가 정말 뛰어난 제품이기 때문에 오십구만 구천오백 원에서 공시지원금, 물론 팔만 구천 원짜리 요금제를 육 개월 사용해야 되지만 오십만 원을 일단 할인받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공시지원금에 추가 할인을 받게 되면 제가 생각했을 때 에스케이티에서 기기 변경으로 공시지원금으로 구매를 하면 거의 무료 수준으로 구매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물론 팔만 구천 원짜리라는 엄청 비싼 요금제를 육 개월 동안 써줘야 되는 게 무슨 좋은 거냐 이런 말씀을 하는 분들도 많지만, 나는 에스케이텔레콤을 사용하고 있는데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를 사용하고 있고 가족 결합이나 다양한 할인으로 요금을 좀 할인을 받고 있어서 타통신사로 넘어갈 수가 없다, 알뜰폰을 절대 쓸 수가 없다, 그런데 나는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기계값도 주는 것도 너무 싫다, 이런 분들이면 공시지원금을 활용해서 갤럭시 에이 오십이 에스를 구매해볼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오프라인 티월드나 핸드폰 매장에서 오늘 날짜 기준의 에이 오십이 에스를 공시지원금으로 판매를 했을 때 판매자가 벌어갈 수 있는 수입이 굉장히 작아졌어요. 그래서 집 주변, 직장 주변에 전화를 해보거나 직접 방문을 해서 상담을 받아보면 에이 오십이 에스가 없다고 하거나 없거나 다른 걸 추천해드리거나 이거 살 바에는 갤럭시 에스 이십이를 구매하라는 분들이 많을 텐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자기 선이 딱 정해져 있고 나는 가성비가 최고 중요하다 이런 분들이면 잘 찾아보시면 대리점에서도 실적 위주로 영업을 하는 데가 있어요. 판매 실적, 개수, 판매 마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판매를 많이 채워서 꼭 목표를 가야 되는 대리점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집 주변, 직장 주변에 전화 한번 해보시거나 직접 방문하셔서 구입해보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케이티나 엘지나 알뜰통신사를 사용하는 분들이 에스케이텔레콤으로 넘어올 때는 아무래도 없던 재고도 아마 생길 거예요. 왜냐면 그런 경우에는 판매자들의 리베이트 수입이 어느 정도 보장이 되기 때문에 통신사 이동을 하면서 무료폰으로 구매하기에는 정말 괜찮은 모델인데, 한 가지 또 말씀을 드리면 요즘에 저희같이 오프라인 공식 매장은 안타깝게 그런 가격, 그런 정책은 없지만 여러분들이 밴드라든지 네이버 카페 휴대폰 성지를 잘 찾아서 구입을 하게 되면 갤럭시 에스 이십이나 이런 모델도 무료폰으로 구매도 가능하기 때문에 에이 오십이에스를 그렇게 구매하는 건 그닥 추천드리진 않고, 그냥 에스케이텔레콤에서 기기 변경으로 가성비 좋은 모델을 찾는 분들이면 이번 갤럭시 에이 오십이에스의 공시지원금을 활용해서 거의 무료 수준으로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영상을 보시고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누구나 다 이런 구매 방법이 맞는 게 아니에요. 내가 요금을 이만 원, 삼만 원, 사만 원대를 사용하신다면 갤럭시 에이 오십이에스를 구매할 때 공시지원금으로 구매하는 게 아니라 선택약정 할인으로 구매를 해야지 내가 이십오 퍼센트 요금 할인받고 저렴한 요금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나한테 꼭 맞는 방법으로 구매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나 의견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